오 점 오 간단한 도형의 작도. 일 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이용해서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이용해서 도형을 그리는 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했나요? 그렇죠. 작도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때 두 점을 연결하는 선분을 그리거나 선분을 연장하는 데 사용하는 것은 눈금 없는 자죠. 그리고 원을 그리거나 주어진 선분의 길이를 옮기는 데 사용하는 것은 뭐다? 컴퍼스다. 맞죠? 자, 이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보기는 선분 에이비와 길이가 같은 선분 씨디를 작도하는 과정이라고 얘기했어요. 우선, 어, 에이비라는 점이 주어져 있겠죠. 에이비라는 점이 이렇게 주어져 있다라고 해봅시다. 에이비가 있는데 이 에이비와 길이가 같은 선분 씨디를 작도를 하라고 한 문제예요. 그러면 먼저 C를 지나는, C를 지나는 직선이 있어야 되죠. 직선을 적당히 긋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우선은 C를 잡아서 눈금 없는 자를 사용해서 점 C를 지나는 직선 L을 우선 그린 다음 무엇을 해야 되나요? 첫 번째로 하고, 두 번째로는 우선 B의 길이를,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요. A에 컴퍼스의 끝을 대고 B의 길이를 재야 되겠죠. B의 길이를 재야 되겠죠. 이게 니은. 그리고는 C를 중심으로 해서 방금 A를 그 컴퍼스의 뾰족한 부분을 대고 길이를 쟀는 거 그대로 가지고 와서 길이를 그대로 한번 그려주면 어떻게 되나요? 자, 요 점이 바로 내가 찾고자 하는 D 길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와 씨디의 길이가 같은 선분을 작도해 봤습니다. 삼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번은 오른쪽 그림이 있는 삼각형 에이비씨와 둘레의 길이가 같은 선분을 작도하라는 문제예요. 그러면 먼저 음, 직선을 그려야지 되겠죠. 선분을 작도하라고 했으니까 우선 적당하게 길이를, 선분을 잡고 처음 시작을 우리가 O라고 한번 해봅시다. 여기에서 둘레의 길이가 같게끔 하라고 했으니까 먼저 에이비의 길이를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컴퍼스로 이 에이비의 길이를 잴 수 있겠죠. 컴퍼스를 대고 A의 길이를 재서 O를 기준으로 해서 A의 길이를, 에이비의 길이를 찾으면 어떻게 되나요? 요 점인 에이비의 D라고 하면 에이비의 길이와 오디의 길이가 같게끔 됐죠, 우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비씨의 길이를 잴 수 있겠죠. 비씨의 길이를 컴퍼스를 가지고 길이를 재서 다시 D를 기준으로 해서 비씨의 길이를 옮겨줍니다. 컴퍼스, 어, 사 번이죠. 컴퍼스로 길이를 재어서 이 점을 E라고 두면 내가 비씨의 길이랑 디이의 길이가 같게끔 이렇게 길이를 작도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야 되죠. C의 컴퍼스의 끝을 대고 에이씨의 길이를 재보면 사 번 재보면 오 번이죠. 몇 번? 오 번 길이를 재서 그 길이랑 같게끔 E를 기준으로 해서 똑같이 길이를 재어보면 F점이 나오는데 지금 에이씨의 길이와 이에프의 길이가 같도록 우리가 작도를 했어요. 그러면 내가 찾고자 하는 선분은 오에프가 되겠죠. 오에프의 길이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와 같게 되는 거 알겠나요?
됐죠? 자, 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사 번 다음 그림은 각 엑스오와이와 크기가 같은 각을 반직선 에이비를 한 변으로 하여 작도하는 과정을 나타낸 거예요. 그럼 과정을 나타내 보면, 자, 첫 번째 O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적당한 원 하나를 그리고, 그리고 A를 기준으로 해서 똑같이 일과 똑같이 한번 재줘야 되죠. 그리고 D를 기준으로 해서 C까지 요 만난 점까지의 길이를 재어주고요. 그리고 F에서 똑같이 여기서 쟀던 길이와 똑같은 간격으로 그어주면 만나는 점 E가 생기는데 A랑 E랑 연결해줘서 각을 반직선을 그어주어 가지고 각 두 개가 같게끔 작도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맞는 걸 찾아보면 당연히 오씨하고 에이에프하고는 같은 간격의 원의 반지름을 가지는 원의 일부분이니까 디귿 각 A, 어, 비읍 같고요. 그 다음에 D에서 C 길이 잰 거랑 F에서 E 길이 잰 거랑 당연히 같아야 되겠죠. 자, 디귿 봅시다. 디귿은 에이이의 길이와 에이이의 길이와 에이비의 길이는 당연히 다르겠죠. 누구랑 같아야 돼요? 에이에프의, 에이에프의 길이와 같아야 되기 때문에 디귿은 틀렸고요. 리을 보면 엑스오와이, 엑스오와이랑 이에이에프랑 당연히 각을 똑같은 각을 작도한 거니까 같겠죠. 됐나요? 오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번. 다음 그림의 B, C, D 중에서 각 A와 크기가 같은 각을 컴퍼스를 이용해서 찾으라고 했어요. 자, 선생님은 지금 여기서 나타내기가 좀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컴퍼스를 가지고 선생님이 적어주는 순서에 맞게 했는지 확인하기 바랍니다. 자, 우선은 A를 기준으로 해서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A를 기준으로 해서 원을 그립니다. 얘와 간격이 똑같이 해서 B에서도 간격이 안 같네요. 간격을 같게 해서, 자, 간격을 같게 해서 B와 C와 D를 B와 C와 D 점을 기준으로 해서 똑같은 간격으로 일 번과 똑같이 이 번을 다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여기에서 요까지의 간격을 컴퍼스로 재어보세요. 재어봐서 나머지 것들과 간격을 맞추어 보면, 자, 여기에서 시작해서 해보면 얘는 어, 요렇게 되네요. 그 말은 같은 간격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재어보면, 자, 재어보면 어, 여기까지 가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서 재어보니까 어, 요거는 똑같이 요 점에 가네요. 그 말은 각이 같은 것은 A와 크기가 같은 각은 각 D가 되겠습니다. 되겠나요? 육 번 넘어갑시다. 육 번 컴퍼스를 이용해서 평면 위에 한 점 A를 기준으로 중심으로 원을 그린 다음에 어, 이 원 위에 한 점 B를 잡아서 다시 똑같은 간격으로 원을 그렸더니 지금 두 원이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죠. 두 점에서. 그러면 한 그 두 점 중에서의 한 점을 C라고 내가 잡으면 서 삼각형 에이비씨는 무슨 삼각형인지를 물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당연히 이 에이씨는 반지름이죠. 그리고 에이비도 반지름이니까 같은 원의 반지름이니까 똑같고요. B를 기준으로 했을 때도 에이오랑, 아, 에이비랑 비씨의 길이가 같으니까 세 개의 변의 길이는 같다라고 되겠네요. 그 말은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다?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정삼각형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됐나요?